이야, 정말 넓고 좋습니다. 한 1.5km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 폭이, 해운대 해수욕장 폭이. 그리고 이 앞에의 해변까지의 길이는 25에서 30m. LCT도 보이고 저 뒤에 달맞이길도 있고, 여튼 굉장히 아름답죠. 뭐 자연적으로 아름다운 게 아니라 인공적으로 좀 아름답게 만든 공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도시와 바다의 가장 조화로운 완벽한 해수욕장. 그래서 여기는 사실 해운대 해수욕장은 놀러 오는 것도 놀러 오는 거지만 약간 거주하면서 그냥 바다를, 일상 속에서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해운대를 굉장히 좋아하고 뭐 그 어느 해수욕장보다 단연 이곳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해수욕장의 모래조차도 이건 약간 인위적인 모래예요. 자연스러운 모래가 아니라 인위적으로 깐 모래입니다.
와, 모래는 되게 부드러워요. 아, 곱다. 고운데 지금 신발 사이로 모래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 신발 사이로 모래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아, 해운대 바다 좋네요. 역시 해수욕장은 해운대죠.
해운대 바다 현재는 외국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휴가철 시즌인 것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어딜 가더라도 해운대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찜질방에도 많고 이렇게 해변에는 정말 내국인보다 외국인을 찾는 게 더 쉽다 할 정도로 많습니다. 저기 적혀있는 해운대구 파라솔 저 글씨만 없으면 사실 여기는 약간 뭐 유럽의 지중해 느낌의 괜찮은 바닷가의 모습, 약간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우선 바다도 잔잔하고 뭐 파도가 없고 뭐 모래도 곱고 뭐 수심도 얕아서 놀기 좋은 것 같습니다. 단 햇빛을 피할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뜨겁습니다.
안녕.
해운대 해수욕장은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수욕장을 오픈을 해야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외 시간에는 절대 불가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니면 걷다 보면 게, 소라, 껍데기, 뭐 조개 껍데기 이런 것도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모래 자체가 워낙 약간 인위적인 모래이고 그리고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뭐 곳곳에 약간 쓰레기는 있지만 이 해운대는 관리를 하는 해수욕장이에요. 뭐 이 해수욕장 시즌 기간 동안은 끝나고 나도 절대 못 들어가고 뭐 폐쇄하고 정리정돈하는, 오픈 시간 정해져 있고 약간 그런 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등 타면 저거 나중에 감자 껍질처럼 등 벗겨지는데 나중에 후회할 텐데.
저 등껍질 나중에 벗겨지면 되게 아파요. 비둘기도 있고.
그냥 저렇게 발만 담그거나 선텐, 그리고 혹은 약간 구경하는 바다, 이렇게 멍 때리는 바다로 가장 적합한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이 해수욕장 옆에 있는 이 길은 굉장히 재밌는 길입니다. 저녁이 되면은 동네 주민들도 나오고 관광객들도 나오고 그리고 공연하는 사람, 그리고 해외여행 온 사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 한 곳에 모입니다. 그래서 이 곳 자체는 바다도 물론 재미있지만 더 재밌는 거는 여기 앉아서 사람 구경하는 거예요. 지나다니는 사람만 구경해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저는 여기 앉아서 제법 많은 시간 동안 사람들 구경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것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여기 앉아서 저기 커피 한 잔 사가지고 마시면서 사람 구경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으로는 이 해운대 해수욕장 길 건너에 있는 구남로 전통 광장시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이고요. 물론 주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녁에는 특히 관광객들이 이곳에서 먹으러 옵니다. 먹을 게 정말 많아요. 다양하게. 야시장의 기본 필수인 야식이 많은 곳입니다. 저녁 식사는 조금 다른 데서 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여기는 그냥 간식 먹으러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술 한잔 하는 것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죠. 꼼장어, 장어, 대게, 그리고 파전 없는 게 없습니다. 자, 파전집의 모습인데 파전은 정말 이 파가 포인트예요. 사실 이 정도 파전이면 가격이 8,000원인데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파값이 엄청 비싸요. 그리고 저 쪽파 한번 까보시면 와, 저 파 진짜, 저 파전 정말 싸다라고 느껴질 겁니다. 저도 저 파전 넋이 나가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저 양념된 해물을 좀 얹이더라고요. 근데 저 맛이 좀 궁금했는데 사실 전 저녁을 먹고 와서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한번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전은 기름이 좀 많아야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기름기가 쫙 고소하고 좀 약간 흡입되는 맛이 좀 있어야 됩니다. 여튼 파전은 그렇고 이곳은 다양한 디저트, 야식 이런 거에 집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닭꼬치, 문어꼬치, 염통, 파닭, 그리고 소떡소떡. 반건조 오징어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더라고요. 이곳에 오면은 대략 트렌드를 볼 수 있어요. 야식 트렌드나 간식 트렌드가 조금씩 변화하는데 그런 모습들을 대략적으로 좀 감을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독도새우도 있네요. 독도새우 같은 경우는 독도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해운대에도 왔네요. 반갑다 얘들아.
여튼 이 해운대 구남로 광장시장 같은 경우는 야식을 사러 오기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한 10,000원짜리 미만 되는 음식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그 떡볶이도 사 먹고 튀김도 사 먹고 저녁 먹고 호텔 들어가기 전에 야식 좀 사가지고 들어가가지고 2차, 딱 2차 메뉴 사러 오기에 적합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 다 오시는 분들 보면은 와서 드시는 분들보다 포장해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오셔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2차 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에 오시면은 꼭 이 구남로 광장 전통시장에 오셔서 야식 드시는 걸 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뭐 식사를 안 하시더라도 뭐 먹는 거 안 먹더라도 이렇게 쇼핑할 거리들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해운대 바다를 즐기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물론 개별적인 차이가 있지만 저는 제가 봤을 때 해운대 해수욕장에 가장 재밌는 거는 바다도 바다지만 이 다양한 나라에서 몰리는 사람들의 구경, 그것 또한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는 공간이고 아는 정보고 아는 내용이지만 제가 한번 권해드리는 대로 사람 구경, 이 말을 한번 다시 듣고 이곳에 와서 이 해운대를 접하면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거라 추측됩니다.